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TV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우선 흑이 이쪽으로 찌르는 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르면 그냥 백이 막아서 잡으려면 이제 치중을 가야 되는데 백이 이쪽을 둬서 자, 언뜻 보면 잡힐 것 같기도 한데 자, 백이 이쪽으로 치받아서 두 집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손쉽게 사는 형태가 되죠. 자, 그렇다면은 이번엔 이쪽으로 자, 침투를 해볼 건데 자, 백이 그냥 차단을 해서 자, 이쪽으로 먹여치면은 자, 다시 먹여쳐야 되는데 자, 백이 이쪽으로 공두를 넓혀서 자, 이 역시도 백이 사는 형태가 돼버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흑이 자, 바로 들어가는 건 어떻게 될까요? 자, 바로 들어가는 거 역시 백이 그냥 차단만 해서 해도 자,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쪽을 이어서 자, 살 수 있는 공도가 나와버렸죠. 자, 이것도 잘 안 되네요. 그렇다면 젖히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젖히는 거는 그냥 막아서 자, 너 잡으러 가려면 이쪽으로 침투해야 되는데 하나 끊고 자, 이쪽으로 들어와도 자, 맛보기가 되죠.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역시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자, 정답은 이쪽으로 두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치중 자리로는 조금 생소하긴 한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백이 이런 식으로 잘 선수 하나 교환을 해놓고 백이 이쪽으로 막으면은 자, 그냥 들어가는 거는 안 되죠. 이쪽으로 차단을 해서 자, 이쪽으로 먹여치면은 따서 자, 양쪽으로 이제 맛보기가 되죠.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쪽이 아니라 자, 먹여치는 수가 또 좋은 수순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따면은 그제서야 치중을 가서 차단을 할 때 먹여쳐서 자, 다시 한번 먹여쳐서 자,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쪽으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따는 게 아니라 이쪽을 이으면은 자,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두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쪽을 먹여치면 자, 이쪽을 따면 이쪽을 늘고 이쪽을 따면 자, 이쪽을 늘어서 자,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자, 하나 젖히는 수 교환을 해놓고 자, 이쪽을 잇는 게 아니라 이쪽을 잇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여기에서 그냥 찌르는 거는 막아서 살아버리죠.
그리고 이쪽을 두는 수도, 자, 이쪽을 이어서 뭐 이쪽, 여길 차단해도 마찬가지죠. 따면은 자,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가 돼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대응을 또 잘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도 대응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쪽으로 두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을 두면은 자, 먹여쳐서 잡을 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 자, 이쪽을 이었을 때도 좀 문제거든요. 자, 이 수를, 이 두 점을 계속해서 움직였다가는, 자, 이쪽으로 막을 걸로 예상하고 움직였다가는, 자, 이어가지고, 자, 요거는 이제 잡으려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자, 요거는 또 백이 살아버리죠. 넉점이 잡혀서, 흑 넉점이. 자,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아니라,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먹여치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따면은 그제서야 늘어서, 자, 요거는 이제 이쪽이 백이 한 수 메워져야 되기 때문에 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잡힌 형태죠. 자, 이쪽으로 따면 이쪽을 두고, 이쪽을 치받으면 이쪽을 늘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